안녕하세요. TFT봇입니다. 오늘의 선도자는 딩거네요.
난 복잡.
마법사 받고 트런들 2개 살게요. 바이올렛 팔고 메디 살게요. 드레이븐 사고 트런들이랑 같이 넣을게요.
누가 먼저 죽고 싶?
럭스 사고 다시 마법사로 받을게요.
어둠은 이미 충분히 봤어요.
레벨 up 먹을게요. 세트 사고 빌드업 어떻게 할지 생각해볼게요.
집에 가고 싶지?
마법사의 난동꾼 받아볼게요. 드분 팔고 벡스 사고 방군의 난동꾼 받을게요.
인생은 고통이야.
아칼리 팔고 트타 사고 레벨 up 쳐서 트타 넣을게요.
악당들아 덤벼라! 애들 장난 같은 칼싸움
레나타 살게요. 신지드랑 카시 사고 레나타랑 트타랑 바꿀게요.
좀 아플 거야.
이번 판은 아마 빌드업을 방군으로 하고 검장단 하딩 덱으로 할게요. 검장단 딩거덱 구성은 이렇습니다.
아, 총알 낭비라니 너무 좋아.
이겼으니까 신지드 팔고 이자 받을게요. 레오나 먹고 블루 만들게요.
블루 백스 줄게요. 레오나 팔고 몰가 사서 레벨업 치고 검장단 받을게요.
내겐 여기 이 세상이 전부야.
트런들이랑 레나타 팔게요.
애들 장난 같은 칼싸움 그만하고 선물 돌려볼까?
이제부터 이자 모을게요.
홍녀
누누 필요하니까 사둘게요.
아, 총알 낭비라니 너무 좋아.
심판자여.
아칼리랑 백스 빼고 불치랑 누누 넣을게요. 백스 팔고 카시한테 블루 줄게요. 불타는 영혼 먹을게요. 카시 사고 다음 턴에 50원 받을게요.
마지막 한 방울.
돈 모으고 레벨 업 쳐서 8렙까지 가볼게요.
이번 스테이지는 쭉 연패로 갈 것 같네요. 딩거 먹을게요. 레벨업 치고 카시한테 있는 블루 빼서 딩거 줄게요. 연패가 끊겨버렸네요. 누누 사고 레벨업 한번 칠게요. 앨리스 사고 세트 뺄게요. 시 사고 나머지 다 팔아서 레벨업 칠게요. 말자 사서 넣고 reroll 더 안 칠게요. 딩거한테 총검 주고 말자한테 레드 주고 앨리스한테 허리띠에 가골 줄게요. 빌붙기 먹을게요. Reroll 쳐서 필요한 거 찾아볼게요.
인간 시대의 끝이 도래했다.
불치랑 가렌이랑 바꿀게요. 앨리스템 빼고 가렌 줄게요.
스텝 먹을게요. Reroll 치고 사코들 이성작 할게요.
우리는 약자들을 대신.
종결자 딩거 줄게요. 잘 안 뜨니까 9레벨 가서 조합 맞추면서 이성작 같이 할게요. 레벨 up 3번 칠게요.
심판자야말로 심판받을 존재야.
연운 먹고 딩거한테 대천사 줄게요. 다음 턴에 9레벨 대기하고 사원 아낄게요.
내겐 여기 이 세상이 전부야.
가렌한테 태블빵 줄게요. 앨리스한테 밤끝 줘서 한 턴 버티게 해줄게요.
홈팀이 중요한 결정을 내렸네요.
이자깨도 reroll 치면서 르블랑 찾아볼게요.
난 내 방식대로 해.
말자 이성이 붙었네요.
인간들 역병의 근원이라고.
르블랑 사고 넣어서 오검장단 받을게요. 필요 없는 거 팔고 이자 좀 더 받을게요.
우리가 곧 정의다.
바닥 치면서 1등 모데 삼성 보이기 때문에 삼성 보이는 거 견제하면서 reroll 칠게요.
진보는 나의 힘.
걱정 마. 금방 끝나니까.
암베사 1개 남고 모데 3개 남았네요. 징크스 먹어볼게요.
우리는 약자들을 대신하여 싸운다.
모데랑 암베사는 계속 잡고 있을게요.
인간들이 바로 역병의 근원이라.
이번 라운드는 넘길게요.
좋습니다. 새로운 얼굴이네요. 날 찾았나? 이 조합은 어떤 전략일까요? 토템이 당했습니다.
암베사 삼성 나왔으니까 저도 삼성 찍어볼게요.
법이 안 통하면 정의를 실현하리라.
모데 2마리밖에 안 남았네요. 대천사 먹고 말자 줄게요. 바닥 치면서 모데 찾으면서 사코 삼성 볼게요.
우리는 약자들을 대신하여 싸운다.
삼성은 가렌이나 딩거로 볼 것 같네요.
진보는 나의 힘.
가렌 2개 남았으니까 가렌 삼성 봐볼게요.
우리는 약자들을
난 내 방식대로 해.
모데 삼성이어서 2등 노려볼게요. 말자 먹을게요. 앨리스한테 주검 주고 밤끝이랑 주검 재조합기로 돌릴게요. 다 팔고 말자 삼성 봐볼게요.
좀 죽어주셔야겠어.
진보는 나의 힘.
아쉽게 삼성은 못 찍었지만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